주기를 원하라는 것이었어요. Need에 대해서 주님은 거절하지 않아요. 내 필요성, 내 욕구는 하나님이 응답해 주셔요. 내가 잠자고 싶을 때, 내가 성적인 모습 가운데 있을 때, 내가 어떤 식욕을, 밥을 먹고 싶을 때 먹게끔 해주시는 거예요. 이걸 막지는 않아요. 사람이 존재하는 아주 기본적인 것은 하나님 다 허락하십니다. 엘리야에게도 까마귀와 물병을 주셨어요. 그렇죠? 물을 나눠 먹게끔 해주셨거든요. 그러나 그가 먹고 남아가지고 막 그 쓰레기 버릴 정도로 풍성하게 주시진 않았어요. 하나님 우리 기본적인 거 다 주셔요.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야이로가 지금 자기 사랑하는 딸이 죽게 되었다는 이 사실에 대해서 그런 절망 속에서 예수께 달려와서 무릎을 꿇었습니다. 그 사회적 명망과 영성이 있는 그 나이들 많아, 이게 나이가 몇인지는 몰라요. 박 목사님 나이가 몇인지 추측이 되세요? 단지 회당장이기 때문에 신하가 눌렀으니까 그게 굉장히 나이도 있고 존경과 사랑이 있으니까 덕망이잖아요. 근데 그 사람이 젊은 청년인 예수 앞에 무릎을 꿇어버리는 거예요. 외관상에서 지금 이 장면이 그림이 맞나요? 연세 드신 분들 앞에 젊은 사람이 무릎을 꿇는 것은 되게 이해가 되지만 그 연소하신 연로하신 분이 존경과 사랑받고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 그분이 자기의 갈급함으로 주 앞에 와서 무릎을 꿇었다는 사실이에요. 이 장면을 기억해. 이거 있을 수 없는 장면들이에요. 근데 진행되어졌습니다. 그리고 12년 동안 혈루병 걸리는 여인은요, 예수 앞에서 와서 옷에 손만 대어도 나으리라고 생각한 것은 지 생각이지, 이게 사회적 통념과 관념상에서 그 자리에 있을 수는 없습니다. 부정한 여인이고 공동체부터 쫓겨나야 될, 벌을 받아야 될 위치에 있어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을 넘어서는 그 여인의 믿음을 지금 표현하고 있더라는 사실이죠. 그렇다면 오늘 죽음과 절망이 우리에게 있을 때 이것을 벗어나고 이겨낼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에게 준 하나님과의 만나는 장소다라는 거죠. 때로 우리가 원하는 것 주시는 것은 택배기사가 몇 월 몇 시 몇 시 어느 지점에 갖다 놓으세요. 그러면 택배기사가 딱 갖다 놓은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꼬봉이 돼가지고 다 갖다 놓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. 줄 때와 주지 않을 때, 주지 않을 때 왜 안 줄 건지, 줄 때는 왜 안 주는지, 주는데 아버지의 사랑이 있고 안 주면 사랑이 없어서 안 주나요? 안 주는 것도 사랑이다라고 말합니다. 글쎄, 그 말에 좀 동의하게 하는데, 목사님, 주는 건 사랑이 있어서 주겠죠? 근데 안 줄 때도 사랑으로 안 주나요? 없어서 안 주는 거 아닌가요? <laughs> 생각해보면, 아니, 없어. 주고 싶지 다. 그런데 없으니까 못 주는 거 아니야? 근데 없어서 못 주는데 사실 마음이 어떤 사랑으로 표현해요? 못 주어서 안타까워. 그러면서도 내가 지금 그 자존심이